어서 오세요. 24시 큐티 편의점입니다. 2024년 4월 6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 신명기 22장 13절에서 30절 말씀. 나와 우리를 지키는 법. 혼전 순결에 관한 법. 어떤 남자가 여자와 결혼하여 잠자리를 함께 했는데 그 후에 여자가 싫어져서 여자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누명을 씌워 이 여자와 결혼해서 잠자리를 함께하고 보니 처녀가 아니더라 하고 말하면 여자의 부모는 자기 딸이 처녀라는 증거를 취하여 성문에 있는 장로들에게 가져가시오. 여자의 아버지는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하시오. 이 사람에게 내 딸을 아내로 주었더니 이제 와서 내 딸을 싫어합니다. 이 사람은 내 딸에 대해 당신 딸은 처녀가 아니었습니다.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내 딸이 처녀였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자의 부모는 장로들 앞에서 피 묻은 천을 펼쳐 보이시오. 그러면 장로들은 그 남자를 붙잡아 벌을 주시오. 장로들은 그에게서 은 100세겔을 받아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시오. 이는 그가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웠기 때문이요. 그 여자는 계속해서 그 남자의 아내가 되어야 하고 그 남자는 평생토록 그 여자와 이혼할 수 없소. 그러나 남편이 말한 것이 사실이어서 그 여자가 처녀였다는 증거가 발견되지 않으면 그 여자를 그의 아버지 집 입구로 끌고 가시오. 그리고 그 마을 사람들에게 그 여자를 돌로 쳐 죽이게 하시오. 이는 그 여자가 자기 아버지 집에 살면서 결혼을 하기도 전에 성관계를 맺음으로 이스라엘 가운데 부끄러운 일을 했기 때문이요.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서 그런 악한 일을 없애버리시오. 간음과 성범죄에 관한 법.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와 성관계를 맺다가 들켰으면 성관계를 맺은 그 남자와 여자를 둘 다 죽이시오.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런 악한 일은 없애야 하오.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와 약혼을 한 젊은 여자와 성 안에서 만나 성관계를 맺었으면 여러분은 두 사람을 성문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이시오. 왜냐하면 젊은 여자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도와달라는 비명을 지르지 않았기 때문이고 남자는 다른 남자의 약혼녀와 성관계를 맺었기 때문이요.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서 그런 악한 일을 없애버리시오.
그러나 어떤 남자가 약혼을 한 젊은 여자와 들에서 만나 여자를 강제로 붙잡아 성관계를 맺었으면 그 여자와 함께 누운 남자만 죽이시오. 그 여자에게는 아무 벌도 주지 마시오. 왜냐하면 그 여자는 죽을 죄를 짓지 않았기 때문이요. 이것은 어떤 사람이 갑자기 이웃을 쳐서 죽인 것과 같소. 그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약혼녀를 들에서 만났으므로 여자가 소리를 질렀어도 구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이요. 어떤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만나 강제로 성관계를 맺다가 들켰으면 그 남자는 여자의 아버지에게 은 50세겔을 갚으시오. 그리고 그 여자를 부끄럽게 만들었으므로 그 여자와 결혼하시오. 그 남자는 평생토록 그 여자와 이혼할 수 없소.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결혼하면 안 돼요. 그것은 자기 아버지를 부끄럽게 하는 일이요. 이해하기. 당시의 여성의 인권이 남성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만일 남편이 아내가 싫어져서 이혼하면 남편은 다른 여성과 쉽게 재혼할 수 있었으나 이혼을 당한 아내는 재혼하기 어려웠습니다. 남성 중심의 고대 사회에서 재산권이 없는 여성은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내에 대하여 거짓으로 고발한 경우에 아내는 그녀의 가족에게 법적으로 보호받으면서 자신의 억울함을 변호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이 거짓말을 했을 경우에는 은 100세겔이라는 무거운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각에서는 미흡해 보이지만 당시 상황에서는 파격적인 법이었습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정하신 아름다운 질서입니다. 남편과 아내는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게 살아야 하며 배우자는 서로에게 성실한 모습으로 살아야 합니다. 신뢰가 바탕이 되는 사랑만이 오래 지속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부부가 아닌 남녀가 관계를 맺은 경우에 그 관계가 강제적인지 판단해야 하며 강제성으로 피해를 본 사람은 보호받아야 합니다. 오늘의 나눔. 하나님은 아름답고 행복한 관계의 기준을 제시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읽으면서 이러한 규칙과 제도가 생긴 이유를 찬찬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가정을 이룰 때 어떤 점들이 좋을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 성관계는 하나님께서 부부 사이에 허락하신 축복이고 선물입니다. 생명의 탄생이 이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큐티 친구들이 이 세대를 따르지 않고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